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민선 8기 백경현 구리시장의 취임식이 오늘 구리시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유현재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민선 8기 백경현 구리시장이 1일 오전 10시 30분 구리시 체육관에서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백경현 시장을 비롯해 나태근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석동현 변호사, 송락용, 이기정 세계자연특별시연합 공동의장 등 구리시청 공직자 및 시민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백경현 시장은 취임사에서 구리시민 여러분, 1000여 명의 공직자, 시도의원님들, 민선 8기가 올바르게 향해가고 청사진을 그려주신 시장직 인수위원회 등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민선 8기 구리시장의 임기를 시작하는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먼저 시민 여러분의 현명하신 선택으로 당선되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는 앞으로 더 행복한 구리를 완성하라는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성취감보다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어 땀과 열정으로 구리를 이룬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의 큰 기대에 떨림이 앞선다며 제게 보내주신 성원을 하늘같이 받들어 시민이 주인이 되는 구리시를 꼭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유현지입니다.